안녕하세요. 어, 최양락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은지입니다.
네, 어, 우리 정은지 씨 반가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에, 정은지 씨가 얼마 전까지 케이비에스 드라마 그 발칙하게 보고 거기 출연하셨잖아요.
네. 네. 네네네. 네.
요즘은 어떻게 계속 드라마 하시나요? 그 드라마는 끝났고.
아, 네. 네, 드라마는 끝났고요. 요즘에는 잠깐 쉬다가 요즘엔 연말이라서 무대가 많잖아요. 그래서 무대 연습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아, 선배님께서도 요즘 인간의 조건 집으로 해서 리얼한 모습 보여주고 계시잖아요.
네.
힘들진 않으세요?
네. 어우, 재밌습니다. 또 인간의 조건 집으로 덕분에 제가 어머니가 몇 년 전에 돌아가셨거든요. 또, 또 새어머니, 전복균 어머니가 또, 또 생기셔가지고 지금 아마 이 방송 보고 계실 거예요.
아, 음, 네.
어머니 주무세요.
<laughs>
전화 왔습니다. 맞지요? 네.
네, 도전하는 모습이 굉장히 멋있으십니다.
네.
앞으로도 기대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저 정은지 씨야말로 진짜 원래 그 가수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가수면서 연기도 또 잘하시고, 뭐 내년에 또 새로운 도전, 뭐 욕심이 많으시니까 무슨 뭐 마술이라든가 무슨 서커스라든가 뭐 도, 도전하고 싶은 종목이 또 있나요?
네. <laughs> 아, 네, 어떤 분야든지 도전하면 정말 좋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일단 앨범에 좀 더 집중을 하고, 그 다음에 좀 더 좋은 작품으로 여러분 찾아뵐 수 있도록 계속 작품 보고 있습니다.
음. 아, 내년에도 정은지 씨 해가 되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발표회이죠. 시상할 부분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예.
네, 저희가 이번에 시상할 부문은요, 그야말로 이천십오 년, 이천십오 년을 뜨겁게 달군 예능인 분들에게 드리는 이천십오 핫이슈 예능인상입니다.
예. 네, 발표하겠습니다. 이천십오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핫 이슈 예능인 상입니다. 쿨 이슈가 아니라 핫 이슈예요. 핫 이슈 예능인상. 수상자는 네, 봉투 있어요.
네.
어. 자, 어느 부분이 될지.
저희는 두고두고 없나요? <laughs>
자, 어, 이럴 수가. 두 분입니다. 추성훈 씨 축하드리고요. 정형돈 씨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추성훈 씨는 슈퍼맨이 돌아왔다에서 딸바보뿐만 아니라 로맨틱 가이의 모습을 보여줘 많은 사랑을 받았고 최근 유에프씨 경기에서 끝까지 포기하지, 포기하지 않는 뜨거운 열정을 선보여 가슴 뭉클한 감동을 자아내셨죠.
네, 정형돈 씨는 우리 동네 예체능을 통해 재치 있는 입담뿐만 아니라 뛰어난 운동 실력으로 매 경기마다 대활약을 하여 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내게 하였습니다.
네, 아유 사랑이 신났네요.
네. 자, 오늘 정형돈 씨는 참석을 하지 못한 관계로 또 예체능 팀이 대신해서 예, 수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성훈 씨, 아, 지금 사랑이를 안고 있는데, 예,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아이고, 사랑아. 아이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저도 이렇게 상 받는 거 이제 많이 받지만 어, 깜짝 놀랐어. 야야야, 아버지 얘기하고 있잖아. 얘기하면 안 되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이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슈퍼맨 돌아왔다. 아, 잘 사랑해 주세요. 야, <laughs> 감사합니다.
야, 저렇게 간단한 말로 사람들을 웃길 수 있다는 게 참, 예.
아, 자, 어, 우리 정형돈 씨 대신, 예, 예체능 팀이 올라와서 이훈 씨가 지금, 예, 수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자, 형돈 씨를 대신해서
이은 씨가.
네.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일단 뭐 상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아마 지금 방송을 보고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형돌아, 우리 예체능 형 동생들이 너를 너무 애타게 기다리고 있다. 건강한 모습으로 빨리 돌아오길 바란다. 형돌이 화이팅!
네, 다시 한번 수상하신 모든 분들.